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승리가 필요하거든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팬들의 환호와 선수들의 눈빛 모두가 뜨겁습니다.
Japan against Gabon.
오늘 경기는 일본 대 가봉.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자, 오늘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 경기장, 팬들의 함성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 기대에 부푼 마음이 결과로 이어질지 멋진 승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정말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이벌 매치의 품격을 보여주는 재미있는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리스 제임스 공격에 자, 위험한데요. 수비수 없습니다. 때립니다. 먼저 치고 나갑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선제골입니다.
가봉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방금은 공을 뺏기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골까지 나왔습니다.
저 위치에서 볼을 뺏었다는 거는 집중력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아, 게다가 훌륭한 골 결정력까지 보여줬거든요. 멋진 플레이였어요.
가봉 기다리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선제골을 넣었다는 건 그만큼 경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이번엔 주의만 받고 넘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은 없다는 마인드로서 신중하게 나가야 되겠죠.
프랭크 램파드, 니콜로 바렐라, 프랭크 램파드 받았습니다. 펠레
네, 서로 양보할 수가 없죠.
정교한 드리블 직접 몰고 나갑니다. 니콜로 바렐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펠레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여기 중요한데요.
아, 기가 막힌 패스. 과연 먼 거리 슈팅!
있어요.
자, 골대를 크게 벗어났습니다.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루카 모드리치
아, 빨리 결정해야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필 포든, 웨슬리 포파나 빠집니다.
자, 이거 있어요.
제쳤습니다. 키퍼가 잘 대처했습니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마케렐레, 니콜로 바렐라, 마케렐레 공을 회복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스루 패스 제치고 나갑니다.
아, 위험.
릴리안 튀랑 태클로 상대를 쓰러뜨렸습니다. 여기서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프리킥 찬스. 추가골 기회인데요. 직접 슈팅! 골키퍼 날카로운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하지만 키퍼의 반응이 빨랐어요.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펠레!
드리블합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루카 모드리치, 마케렐레. 패스 타이밍이 기가 막힌 선수인데요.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모드리치 찔러주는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패스 빠집니다. 루카 모드리치, 누누 멘데스 벗겨냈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공 받았어요. 일본 일단 걷어냅니다. 가봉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프랭크 램파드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네이마르 뒷공간을 노립니다.
흐름 좋은데요.
먼 쪽으로 갑니다. 리스 제임스, 루카 모드리치 뒷공간으로 찔러넣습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니콜로 바렐라, 오늘 결정적인 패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일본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빠르게 올라가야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만들 수 있나요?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즐라탄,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가나요?
일본 좋은 수비로 지켜냈습니다. 프랭크 램파드, 펠레.
일본으로서는 중원에서 꽤 고전하는 모양새예요.
자, 왼쪽 봤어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루카 모드리치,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즐라탄
자, 이건 있어요.
이어봤습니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헤더! 요리스, 이걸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아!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자, 전반전은 한 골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가봉 1대0 리드를 지킨 채 이제 하프타임을 맞습니다.
Just a quick reminder today, please refrain from parking outside this stadium.
선수들의 표정에서도 팀 분위기가 좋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후반에도 지금처럼 좋은 흐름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1대0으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후반전 45분입니다.
가봉, 앞서고는 있지만 후반 초반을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상대팀이 압박해 올 것으로 보이거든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마케렐레, 니콜로 바렐라. 가봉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니콜로 바렐라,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루카 모드리치. 자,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잘 노렸습니다. 열려있는데요. 모하메드 살라 크로스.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패스가 조금 길었습니다. 베르고미,
가봉, 중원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죠. 볼이 올 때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어요.
후이코스타 붙었죠. 후이코스타 왼쪽 측면으로. 아, 찬스가 왔어요. 아, 아깝게 놓칩니다. 니콜로 바렐라, 펠레, 항상 위협적으로 상대 골문을 노리는 선수죠. 필 포든 계속해서 견제가 이어집니다.
네, 껄끄러운 상대에게 마크맨을 붙이면 상대
슛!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예, 중원에서 상대 공을 뺏고 나서 그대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역습 상황을 득점으로 마무리했어요. 높은 위치에서 상대 공격을 끊어낸 뒤에 빠르게 결정지었습니다. 슛!
슈팅! 일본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남은 점수차 딱 한 점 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우스만 뎀벨레 멋진 원투 패스.
그렇습니다. 선수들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았어요. 완벽한 원투 패스였습니다.
일본 한 슛.
가봉 선수 교체 방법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지금 선수 교체를 너무 아끼는 것 같거든요. 연장전까지 가게 되면 교체 카드 한 장이 더 생기기 때문에 너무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으로서는 이런 흐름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자, 남은 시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필 포든 발끝에서 놀라운 득점이 간혹 터져 나오는데요. 마케렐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즐라탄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후이 코스타, 누누 멘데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니콜로 바렐라 빠르게 나가야죠. 필 포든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보누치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측면을 활용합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흐름 좋아요.
먼 쪽으로 크로스, 헤더!
아, 이거!
골키퍼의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Substitution for Japan, number 17, Bonucci.
가봉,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Number 13, Lilian Thuram. Number 14, Frank Lampard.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Number 20, Neymar.
마케렐레.
Number 8, Dembele. Coming on the field, number 3, Ferdinand.
옵사이드입니다.
Number 2, Cannavaro. Number 22, Platini. Number 9, Rodrigo. Number 21, Rooney. Substitutions taking place.
마케렐레, 웨인 루니, 펠레 찔러줍니다. 자, 때려야죠. 슈팅! 루니 일단 걷어냅니다. 펠레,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펠레 움직임을 봤는데요. 호드리고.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과감한 수비입니다. 데지레 두에 드리블 돌파로는 따라올 선수가 몇 명 없습니다. 수비 따돌렸어요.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가봉, 경기 막판 결정적인 기회가 왔습니다. 여기서 넣으면 격차가 조금 더 벌어집니다.
스코어가 더 벌어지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이 빠지게 되죠.
골! 추가골! 침착하게 성공시킵니다. 침착하게 잘 찼습니다.
아, 정면으로 자신 있게 때렸어요. 강심장이에요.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슛! 웨인 루니. 자, 슈팅까지는 좋았는데 아쉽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저런 상황에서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하는 적극적인 모습이 나왔어요.
페드리, 브라임 디아스 치고 들어갈까요? 페드리, 리스 제임스 올려줍니다. 옵사이드군요. 추가 시간 4분인데요. 펠레, 플라티니, 페드리 속지 않았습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열렸어요. 자, 때립니다. 1번 득점 성공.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입니다. 웨인 루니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아, 슈팅 직전에 수비의 압박.
헤더! 몰아붙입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오늘 멋지게 승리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Just a quick announcement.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CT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아, 해냈습니다. 쉽지 않은 승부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멋진 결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가봉, 이제 다음 단계로 이렇게 진출합니다.